지금은 살아있지만은 이 땅에서 돈 많은 게 제일이 아닙니다. 명예와 권력이 있는 게 제일 아니에요. 잘난 척하지 말라고. 성경은 말하길 지옥이 있는데 소금 치듯 한다. 그 말을 지금 귀신들이 얘기하는데 누가복음 십육 장에도 부자와 나사로의 대화가 있어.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있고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서 고통하는 가운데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내 집에 보내서 내 형제가 오지 않기를 원한다고. 그건 죽은 자끼리의 대화요. 지금도 죽은 영혼이 지금 대화하고 있다 이게요. 내가 예수 이름으로 물을 때. 그런데 지금 여러분의 목적이 어디 있어? 이 땅에서 잘 사는 부귀영화 착각하지 마. 형제들이여, 오늘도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얘기하기실 여러분이 받아놓은 면류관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, 예수 전하는 게 최대의 면류관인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